안녕하세요. 연예계 커플에 관한 뉴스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다음 소식은 일라이와 지연수에 대한 소식인데요. 일라이가 지원한 식당 중 신라호텔 소속 라연이라는 식당이 일라이에게 연락해 근무 조건이 매우 좋은 근로계약을 제안했습니다. 일라이는 항상 미쉐린 삼 스타 레스토랑에서 일하는 것을 꿈꿨고 라연 식당은 탁월한 선택이거든요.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가장 평가하는 식당 중 하나입니다. 미쉐린 가이드에서 별 세 개를 받은 레스토랑이 서울에 딱 두 군데 있는데 서울 신라호텔 이십삼 층에 자리한 라연이 바로 그 주인공 중 하나입니다. 결국 일라이는 이 식당에 취직하게 되었고 서울에서 가장 비싼 호텔에 위치한 미쉐린 삼 스타 레스토랑의 매니저라는 직책으로 일라이의 월급도 일반 식당 매니저보다 훨씬 높습니다. 이전에 일라이가 미국에서 일했을 때 한국 동네에 위치한 일반 식당에서만 일할 수 있었는데요. 도심에 위치한 크고 고급스러운 레스토랑은 고용할 때는 현지인을 선호합니다. 또한 지연수는 출근 첫날 일라이에게 특별한 선물을 주겠다고 약속했는데 이는 일라이가 지갑에 넣어둘 수 있는 행운의 부적입니다. 그런데 일라이의 출근 첫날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는데요. 그날 일라이는 직원들과 친해지고 업무를 맡기 위해 아주 일찍 거기에 있었습니다. 잠시 후 식당이 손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지 않은 사이에 한 무리의 사람들이 식당으로 몰려들었습니다. 이 사람들은 우이혼 방송을 본 것 같은데 일라이를 만나고 싶어서 모여서 그가 일하는 식당으로 갔습니다. 즉시 그 자리에 있던 식당 주인은 보안 및 건물 관리자에게 식당 사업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폭력적인 손님을 내보내달라고 요청했습니다. 일라이도 깜짝 놀라 급하게 처리하지 못한 식당 주인에게 사과했습니다. 이건 일라이에게 식당 경영 방법에 대한 교훈이기도 합니다. 식당 주인은 일라이에게 이 상황을 상기시키며 일라이 씨가 연예인이라서 저희도 그런 상황을 고려했지만 앞으로 더 조심해야 하세요 라고 말했습니다. 관리 업무는 일라이가 매일 출근할 필요가 없고 그는 일반적으로 레스토랑의 제품 품질, 고객 서비스 및 마케팅 업무를 처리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